임영웅이 콘서트에 앞서 TV 조선에 제의를했다. 임영웅이 TV 조선을 떠날까요? Top6는 제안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게 뭐야? 티비조선으로부터의 최근 발표에 따르면 탑육 미스터 트로트의 콘서트는 유월 십팔일부터 공식적으로 재개될 것이다. 공개된 스케줄에 따르면 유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대구에서 콘서트가 열린다. 콘서트 시작 전 임영웅 대표는 티비조선 대표와 계약을 논의했다. 임영웅은 티비조선 측에 사천여 명 규모의 포천 콘서트 개최를 허가해 줄 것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 포천에서 콘서트를 하고 싶은 이유에 대해 질문하자 임영웅은 고향에서 콘서트를 열 수 있는 것이 항상 바람직하다. 또한 포천 고원에서 어린이들을 위해 공연하겠다는 약속을 꼭 지키고 싶다고 말했다. 임영웅의 제의를 받은 티비조선 대표는 이 아이디어를 적극적으로 고려하고 있다. 현재 티비조선은 한국 정부의 지시에 따라 대구, 광주, 서울, 청주, 경기, 부산 등 여섯 개 장소에서 콘서트를 개최하고 사회적 거리 두기를 시행하기로 결정했다. 이곳 코로나십구의 유행성 전염병 때문에 포천에서 콘서트 개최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티비조선 측은 임영웅 측 제안에 동의하기 어렵다. 한편 티비조선과 티오피식스 미스터트로트 멤버 간의 계약은 올해 구월에 종료된다. 회원들은 최종 결정을 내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계약을 갱신하지 않는 사람은 티비조선의 수익원을 잃게 됩니다. 특히 임영웅은 많은 라디오 하우스와 언론사로부터 협력을 요청받고 있다. 앞서 씨제이그룹은 임영웅에게 백억 원 협력 계약을 체결했다. 현재 임영웅은 티비조선과의 재계약을 확인하는 발표를 하지 않았다. 채널의 최신 뉴스를 따. 채널의 최신 뉴스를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